CTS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흥해교회를 섬기는 김영달 목사입니다. 성경의 한 사람의 신앙 고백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시편 91편 5절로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소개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어떻게 수많은 어려움과 재앙과 여러 가지 전염병으로부터 많은 사람들 앞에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까? 그 모든 어려움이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한다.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의 능력과 권능을 진정으로 아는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쟁에 나갈 때 말을 의지합니다. 병거를 의지합니다. 무기와 군사력을 자랑합니다. 시편 20편 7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한다고 이야기하며 고백하며 전쟁터에 나갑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블레셋 장수 골리앗 앞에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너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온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의 권능을 다윗은 알았고 그는 평생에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CTS 가족 여러분, 찬양은 능력입니다. 찬양이 권능입니다. 우리 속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우리 속에 두려움이 찾아올 때, 근심, 걱정, 염려가 우리 속에 찾아올 때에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찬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는 그런 찬양의 기적을 맛본 사람이었기 때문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맛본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양할 때 지진이 일어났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로 감옥의 옥문이 열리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할 때 그릇된 것은 바르게 될 것이고, 찬양할 때 아픈 것이 고침받는 역사가 있으며, 찬양할 때의 문제는 해결되고, 찬양할 때에 갇힌 것이 풀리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찬양할 때 갇힌 것이 풀려지는 역사, 결박된 것이 풀어지는 역사, 막힌 것은 뚫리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CTS 가족 여러분, 다윗처럼 평생에 여호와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찬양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